1. 그는 깨달았으되 머물지 않고 중생을 위하여 다시 일어선다. 진정한 깨달음은 타인을 향한 자비로 이어지는 길입니다. 부처님께서도 보리수 아래서 해탈하신 후 곧바로 중생을 향해 돌아가셨습니다. 2. 모든 중생은 나의 자식이요. 나는 그들의 아버지이니라. 법화경. 깨달은 이는 모든 존재를 자기 몸처럼 여깁니다. 남의 괴로움이 곧 나의 괴로움이고 남의 기쁨이 곧 나의 기쁨이 됩니다. 3. 스스로를 밝히고 세상을 밝히라. 깨달은 이는 어둠 속의 등불이 됩니다. 자비는 사람들을 변화시키는 말이 아니라 그 말에 걸맞는 삶의 방식에서 나옵니다. 4. 깨달은 이는 높은 곳을 바라보지 않고 낮은 곳에 머문다. 부처님은 왕궁이 아니라 가난한 자, 소외된 자 곁에 계셨습니다. 깨달음은 세상을 떠나는 것이 아니라 세상 속으로 더 깊이 들어가는 것입니다.